시안이 일어나. 일어나. 어잉? <laughs> 이.
우와, 어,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우와, 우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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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이구, 점프.
<laughs> 아이고, 잘하네.
<laughs> 신났어, 지금. <laughs> 그냥 개구리가 폴짝폴짝. 아, 저 바지 좀 올려줘야겠다. 어이구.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
우와, 우와, 올랐다.
안녕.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 시안이 엄마 안녕. 엄마 안녕 해야지. 엄마 안녕. 시안이가 해봐. 엄마 안녕.
안녕. <laughs>
우와, 잘 올라온다, 애기. 시안이 일로 오세요.
어, 엄마도 갈게, 시안아. 올라가.
시안아, 일로 와.
올라가.
올라와. 여기 올라오면 재밌는 거 있어, 올라와.
어, 엄마도 갈게.
재밌는 거 있어, 빨리 올라와. 시안아, 여기 재밌는 거 있어, 빨리 올라와. 미끄럼틀 타자, 미끄럼틀. 올라오면 미끄럼틀 탈 수 있어요.
우와.
미끄럼틀 타러 가자! <laughs> 미끄럼틀 타자! 당겨! 줄 잡아 당겨! 줄 잡아 당겨! 우와, 잡았다! 우리 물고기 잡았어요.
우리 시안이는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바다로 방생해주고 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시안이 잘한다. 오잉?
너무 성급했어.
오잉? 시안아, 나 물, 물고기야. 빠끈빠끈. 물고기는 빠끈빠끈.
<laughs> 다 살려줬어? 어, 잘했어요, 우리 애기. 하이파이. <laughs> 와. 우와. 쟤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잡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가까이 가까이 와서. 갑니다. 자, 멀리까지 갈 수 있게. 자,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이쪽으로. 자, 다치지 않게. 자, 뒤로, 뒤로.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될 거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번 더.
자, 멀리 한 번만 해주세요. 멀리.
멀리까지 한번 보내줄게요. 멀리까지. 여기, 여기, 여기. 네, 안 돼요.
자, 뒤로.
하이파이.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출발. 출발.
아빠 화이팅!
가위바위보 안 했다.
지훈이 화이팅! 우리 오빠!
잘못된 걸 노렸다. 샤니 출발! 우와! <laughs> 우와! 샤니! 깜짝 놀랐어. 우와! 우와, 토끼다! 우와, 토끼다!
와!
우와! 우와!
시안아, 짠 어떻게 해? 짠?
짠!
짠! 먹는 거지? 어, 뜨거울 때는 호호해서 먹는 거예요.
이제 먹어볼 거야?
오이구, 잘 먹네. 아이, 맛있어. 또 줘요. 호 해야지. 호, 호, 어, 뜨거우니까 호해서 먹는 거지? 어.
아빠?
오이구, 잘 먹네.
우와! 난난난난나 난난난난나 난난난난난난난난난 난난난난나 난난난난나 난난난난난난난난나.
아이, 좋아.
아이, 신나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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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샤니 오늘 어린이날 주인공인데 재밌었어요? 호 해야지. 호 호 호 호. 호 안 하고 먹어? 우와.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생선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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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생선 좋아. 샤니 생선 좋아.
생선 좋아.
생선 좋아. 샤니 생선 좋아. 아. 어이구, 생선 좋아? 맛있어?
생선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laughs> 어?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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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지안이. 우와, 어, 어. 지안이 잡으러 갈까? 아하. 오, 풍선이, 우와. 어이? 풍선 꺼내줘요?
으이? 다시 잡아줘. <laughs> 슈? 오이? 어? 자, 어? <laughs> 이? 슈? 아이! 어? 시? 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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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출발? 앞으로 출발? 우와! <laughs> 시안이 한 번 더! 출발! 빠방이랑 같이 출발! <laughs> 우와? <laughs> 시안이 쳐다봤다? 어? 아빠한테 올 거예요? 띠안이 잘 잤어요? 띠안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댄스 머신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이고 신나. 맛있어요? 오우, 춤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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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
어이구 잘 먹네.
우와.
우와, 파도 친다. 우와, 바다다. 시안아, 바다.
유지야.
슈. 상어네. 시원아, 상어.
엄마가 오늘 우리 마지막 뭐 할까? 똥! 출발! 내려오세요! 슈! <laughs> 우리 애기 돌고래 타고 내려왔어요. 우와, 돌고래다, 돌고래. 우와!
Okay, let's go find Aggle. Where is everybody? Where, where, where? Aggle's in the kitchen. Kitchen, kitchen, kitchen.
슈! 반대로. 출발! 우와, 우리 애기 너무 귀여워요.